석상지 불교설화 이야기. 구렁이와 꿩. 강원도 원주에서 조금 올라가다 보면 치악산이 나타나는데 이 산은 물이 맑고 골짜기가 깊어서 경치가 무척이나 아름답고 오래된 이름난 절들이 많다. 예부터 이 치악산에 전해 내려오는 다음과 같은 전설이 있다. 한 사냥꾼이 치악산으로 사냥을 하러 올라갔다. 그날은 사냥이 잘 되어 노루 두 마리에다가 꿩도 세 마리나 잡았다. 그래서 저녁 때가 되었을 때 신이 나서 산을 내려오는데 짐이 무거워 산 중턱에 위치한 다 허물어져 가는 상원사라는 옛절 앞에서 잠깐 쉬었다 가기로 했다. 담뱃대에 담배를 담고 불을 붙여 몇 모금 빨고 있으려니까 근처에서 꿩이 우는 소리가 들렸다. 사냥꾼은 그 꿩까지도 잡을 욕심으로 얼른 담뱃불을 끄고 조총에다 화약을 재어가지고 소리가 난 곳으로 살금살금 다가갔다. 그런데 이 꿩은 달아날 생각은 하지 않고 푸드덕 푸드덕 날갯짓만 하면서 주둥이로 꺼끄덕 꺼끄덕 하는 소리만 내고 있었다. 꿩의 울음소리는 어쩐지 슬픈 것처럼 들렸고 푸드덕 거리는 그 날개짓은 점점 약해져 갔다. 날려고 했지만 힘이 약해져서 날지 못하고 있는 것임이 틀림없었다. 사냥꾼은 무슨 까닭이 있음을 알아채고 급히 그쪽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그랬더니 그 꿩 바로 앞에 바위 위에 엄청나게 큰 구렁이가 도사리고 앉아서 꿩을 잡아먹으려고 혀를 날름거리고 있는 것이 보였다. 꿩은 도망가려 했지만 새끼들이 잡아먹힐까 날지는 않고 뱀을 쫓으려 했다. 하지만 구렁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새끼들과 꿩을 잡아먹으려 했고 사냥꾼은 그 광경을 보자 갑자기 꿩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사냥꾼은 꿩을 구해줘야겠다는 생각했다. 사냥꾼이 구렁이를 향해 방아쇠를 당겼다. 구렁이는 아무 소리도 못 내고 죽어버렸다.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구렁이의 크기는 무척이나 컸다. 사냥꾼은 꿩을 집어들었다. 사냥꾼은 지쳐있는 꿩을 안고 집 골짜기로 가서 물을 먹이고 자기가 먹다 남은 밥풀을 주둥이에 억지로 넣어 주었다. 조금 지나자 꿩은 생기를 되찾았다. 사냥꾼이 꿩을 쳐들어 공중에 날렸더니 꿩은 하늘로 날아올랐다. 꿩은 고맙다는 인사라도 하는 듯 머리를 한 바퀴 돌더니 사라졌다. 사냥꾼은 기껏 소나귀에 들어온 꿩을 자기 손으로 놓아주었지만 사람으로서의 도리를 다한 것이 기뻐서
오늘은 나도 모르게 좋은 일을 했구나.
하고 중얼거리면서 집으로 돌아갔다. 며칠 후 사냥꾼은 다시 치악산으로 짐승을 잡으러 올라갔다. 그런데 그날은 웬일인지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노루나 사슴은커녕 토끼 한 마리도 눈에 띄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사냥꾼은 짐승이 하나도 잡히지 않았기에 무척이나 화가 났다. 그래서 작은 짐승 한 마리라도 잡으려고 자꾸만 산속으로 깊숙이 들어갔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때문에
오늘은 너무나 재수가 없군.
하고 투덜거리며 내려오는데 어느새 날이 저물고 있었다. 산속으로 너무 깊이 들어갔기 때문에 사냥꾼은 결국 오도 가도 못하게 되고 말았다. 그제서야 사냥꾼은 춥고 배고픔을 느꼈다. 그래서 어디 묵을 데가 없을까 하고 두리번거렸다. 마침내 그는 멀리서 불빛이 깜박이는 것을 보게 되었다.
됐다. 저기서 묵자. 하늘이 날 살려주셨구나.
사냥꾼은 불빛을 향해 걸었다. 얼마 후 어둠을 뚫고 가까스로 그 집 앞에 도착한 사냥꾼은 안에다 대고 외쳤다.
주인 계십니까?
그러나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다. 등잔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보면 누가 있는 것이 분명한데도 인기척이 없었다.
밤이 깊지도 않았는데 벌써 잠이 들었나?
사냥꾼은 염치불구하고 싸리문을 발길로 차서 열고 뜰 안으로 들어가 큰 소리로 다시 외쳤다.
아무도 안 계십니까?
그랬더니 그제서야
누구셔요?
하는 소리가 났는데 젊은 여인의 목소리였다. 사냥꾼은 애원하듯 말했다.
죄송합니다. 저는 사냥꾼인데 산속 깊이 들어왔다가 날이 저물었습니다. 염치 없는 부탁이지만 하룻밤 묵고 가게 해 주십시오.
하지만 여인은
사정은 딱하지만 이 집은 남자도 없고 여자인 나 혼자만 사는 집이니 어떻게 모르는 사람을 재우겠습니까? 안 됐지만 어서 나가십시오.
하고 대답했다. 하지만 사냥꾼은 그 집 말고는 갈 데가 없었기에 계속해서 사정했다.
그랬더니 여인은 그 청에 못 이겨서 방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라고 했다. 사냥꾼은 방 안으로 들어서면서 그녀의 모습을 보고는 깜짝 놀랐다. 여자는 소복을 입고 있었는데 두 볼이 불그레한 것이 붉은 진달래 같았고 어떻게 보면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인 것처럼 아름다웠다. 사냥꾼은 고맙다는 인사의 말을 하기 전에 먼저 여인이 어떤 사연으로 혼자 산속에 살게 된 건지 알고 싶었다.
부인께서는 왜 이런 깊은 산속에서 혼자 사시게 됐습니까?
저는 선비의 딸로 태어나 곱게 자라 혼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공부를 하기 위해 이 산속으로 들어와 열심히 책을 보다가 하루는 잠깐 쉬러 숲으로 나갔었는데 여러 날 동안 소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시켜 찾게 해보았더니 글쎄 커다란 호랑이에게 물려 죽어 있지 뭡니까? 남편이 죽은 뒤에 홀로 지내려니까 세상을 살아갈 낙도 없는 것 같아 남편을 죽인 호랑이를 찾아 죽이고 나서 남편의 뒤를 따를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답니다.
여인은 그렇게 말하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사냥꾼은 여인을 위로했다.
나는 사냥꾼이니 언제고 부인의 원수를 대신 갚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죽는다는 생각 따위는 아예 마십시오. 더 오래오래 사셔야죠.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부인은 자정이 되자 사냥꾼에게 건너편 방으로 안내를 하였다. 사냥꾼은 잠이 오지 않았다. 주인 과부가 하도 예쁘기도 하고 아리따운 모습이 머릿속에서 맴돌아 몰래 문구멍을 통해 그녀의 모습을 훔쳐보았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았더니 여자의 눈에서 여느 사람의 눈빛과는 다른 이상한 광채가 번뜩이는 것이었다.
아니.
사냥꾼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그는 귀신 따위가 사람으로 변한다는 옛이야기를 기억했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여자가 산속에서 혼자 산다는 것이 아무래도 이상하다고 비로소 생각했다. 사냥꾼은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 같았다. 그는 살며시 방문을 열고 나와 망태와 총을 들고는 그 집에서 빠져나가려고 했다. 그 순간 안방문이 활짝 열리면서 여자가 재빠르게 뛰어나와 사냥꾼의 앞을 가로막았다.
이놈아, 어디 가려고 하느냐? 내가 누군지 알겠느냐? 나는 전날 내게 억울하게 죽은 그 구렁이의 아내다. 남편의 원수를 갚기 위해 벼르던 차에 내가 제 발로 걸어왔길래 잘 되었다고 생각하던 참인데 어디로 도망을 치려는 거냐?
다음 순간 그 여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그 자리에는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가 송곳 같은 이빨을 드러내고 있었다. 사냥꾼은 도망칠 엄두를 내지 못하며 구렁이에게 사정을 했다.
내 말 좀 들어보시오. 당신 남편과 나는 원한을 진 적이 없소. 하지만 그때 당신 남편이 꿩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되었고, 꿩이 불쌍해서 구해주느라고 본의 아니게 일이 그렇게 되었소. 이건 부처님의 뜻이오. 그러니 당신이 나를 죽이면 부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을 저지르는 것이 될 것이오.
그러자 구렁이는 눈 깜짝할 사이에 다시 여자로 바뀌었다. 그리고는 사냥꾼에게 말했다.
좋다. 그렇다면 내기를 해서 내가 이기면 널 죽일 것이고 내가 이기면 살려주겠다. 저 너머에 있는 상원사의 종소리가 끊어진 지 오래인데 지금부터 딱 한 시간 안에 종소리가 다시 나게 하면 너를 살려주고 소리가 나지 않으면 잡아먹겠다.
그래서 사냥꾼은 당장 죽음을 당하지 않게 되었으며 한 시간이라는 여유가 생겼다는 생각에 그러자고 약속했다. 사냥꾼은 마음속으로 간절히 부처님께 빌었다. 시간은 자꾸 흘렀지만 아무도 살지 않는 절의 종을 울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 수가 없었다. 어느덧 시간이 다 되었다. 살기가 등등해진 여인은 다시 구렁이로 변하더니 새빨간 혀를 날름거리며 사냥꾼을 잡아먹으려 입을 벌리려는 찰나. 갑자기 종소리가 은은히 들려오기 시작했다. 그러자 구렁이는 갑자기 미친 듯이 몸을 꿈틀거리다가 제 머리를 돌에 찧어 죽고 말았다. 이윽고 날이 밝아오자 사냥꾼은 어찌 된 일인지 궁금해서 상원사를 향해 올라갔다. 그리하여 도착해보니 절의 종 아래에 꿩 한 쌍이 머리가 피투성이가 된 채 죽어 있었다. 그래서 이상하게 생각하며 자세히 살펴보니 그 꿩은 자기가 살려주었던 꿩이었고 다른 한 마리는 그 꿩의 짝인 것이 틀림없는 것 같았다. 두 마리의 꿩이 사냥꾼에게 입은 은혜를 갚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서 종을 쳤던 것이다.
사냥꾼은 고마움의 눈물을 흘렸다. 그는 그 두 마리 꿩을 산기슭에 묻어주고 비석에다 꿩 무덤이라고 써 주었다. 그 후부터 꿩 무덤이 있는 그 산을 치악산이라고 일컫게 되었는데, 치는 꿩치자이고 악은 매 악자이다. 구렁이는 원한으로 죽고 꿩은 은혜로 죽었습니다. 그러나 묻습니다. 누가 진정 죽은 것이며 누가 진정 살아있는 것입니까? 은혜는 몸을 버리고도 남아 산의 이름이 되고 사람의 깨달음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산은 치악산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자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 당신이 품은 한 생명의 마음이 훗날 당신의 종소리로 울릴 것입니다. 합장합니다.